자, 우리 렘넌트들 한 주 동안 승리했어요? 아, 승리했구나. 그래, 우리, 우리 인사하자. 우리 어떻게 인사? 하나님이 너를 품으셨대. 인사해보자. 시작. 하나님이 너를 품으셨대. 어, 하나님이 우리를 마음에 품으셨대요. 우리 오늘 지난주는 어떤 말씀이었을까? 어, 맞아. 제사장의 옷. 오늘은 제사장의 옷 중에 이렇게 가운데 있는 흉, 흉패가 있거든. 우리 한번 사진으로 볼까요? 어떻게 생겼을까? 그림 보여주세요. 와, 제사장 보이죠? 오, 제사장의 가슴에 보여요? 여기 마음 있는데 이렇게 네모나게 예쁜 보석들이 많다. 그치? 와, 이거 알록달록 예뻐. 근데 보석에 이름이 적혀 있어, 지금. 어, 우리는 읽을 수 없지만 열두 지파, 하나님의 자녀를 지파로 열두 개로 나누었거든. 그 지파들의 이름이 이 보석 여기에 적혀 있는 거 하나하나 하나하나. 그래서 제사장이 이 지파들의 이름이 보석에 새긴 이 흉패를 가슴에 딱 붙이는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제사장 옷 중에 흉패를 이렇게 입으라고 하셨대요. 자, 오늘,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오늘 제목은 <laughs> 마음에 품은 제사장이래. 아까 제사장이 우리 가슴에 우리 뭐 있었어요? 이거 뭐였어요? 이름이? 흉패였죠. 그 흉패에는 뭐가 있었어요? 보석들이 열두 개가 있고 그 보석들에는 이름, 누구 이름? 열두 지파의 이름. 그것을 딱 마음에 딱 붙인 거야. 마음에 품은 거야. 그래서 오늘 제목은 마음에 품은 제사장이에요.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제사장에게 그 마음에 흉패를 붙이라고 하셨어요. 흉패. 흉패에는 누구의 이름이 있냐? 열두 지파의 이름. 이름이 적힌 보석들이 달린 그 흉패. 자, 이게 무슨 뜻일까? 하나님은 왜 제사장에게 이 흉패에 이름이 적힌 지파의 이름을 마음에 딱 붙이라 했어요? 우리 지난주에 우리도 제사장이라 그랬죠. 기억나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신 자들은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가 모든 걸 다 끝내셨다, 이루셨다. 그 언약을 우리 마음에 품으면 우리가 제사장, 만인 제사장이라고 지난주 말씀 우리가 나누었어. 근데 하나님 오늘은 이 제사장인 우리에게 우리 마음에 붙여라, 품어라 라고 얘기를 하셨대. 무엇을 마음에 담고 무엇을 마음에 품기를 원하시는지 우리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해요. 하나님은 이 세 가지를 우리 렘넌트들 마음에 품길 원하신대요. 첫 번째는 기억해야 돼. 우리가 무언가 마음에 품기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 한 명 한 명을 마음에 품고 계신대. 아까 지파들 제사장 옷을 이렇게 품었던 마음에 딱 붙이고 기억하고 마음에 품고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나를, 나 누구예요? 이름 뭐예요? 우리 친구들 이름? 안 들리는데? 이름이 뭐예요? 헉, 이름이 없나 봐. 큰일 났네. 이름이 뭐예요? 어, 에이, 에드몬드. 맞아. 이름이 뭐예요? 이름 없어요? 이름 있죠? 어, 엄마 아빠를 통해서 받은 우리 소중한 우리 이름 있잖아. 근데 그 이름을 하나님이 마음에 먼저 품으셨대. 내가 무엇을 마음에 품고 뭘 하고 기도하기 이전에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마음에 어, 품으셨대. 마음에 두셨대. 어. 하나님의 마음 안에 우리가 있는 거래, 얘들아. 어, 우리가 태어나기 이전에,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기 이전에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마음속에 두셨다는 거야. 얘들아, 너희가 음, 진짜 좋아하거나 진짜 하고 싶은 것들이 있잖아. 그런 것들이 생각나고 마음에 품으면 계속 계속 생각나지. 또 하고 싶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는 마음에 이런 기쁨이 생긴 것처럼 하나님은 다른 걸로 행복한 게 아니라 너희를 보면서 너무 행복하시다. 너희는 내가 택한 하나님의 자녀야. 내가 나의 형상으로 만든 소중한 나의 자녀야. 너희가 나를 알기 이전에, 너희가 나를 듣기 이전에, 만나기 이전에 나는 너를 알았어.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오 장 팔 절의 말씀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했대. 우리 사랑하는 걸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게 안 보이는데, 눈에도 안 보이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우리 위해 대신 죽으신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래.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한테 편지도 쓰잖아. 뭐 진짜 좋아하는 엄마 아빠한테 편지도 쓰고 선물도 주잖아. 그치? 너무 좋으면 선물도 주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너희가 너무너무 좋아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증거로 보여주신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마음에 품으신 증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내주신 게 하나님의 사랑이야. 그냥 예수님 믿어요. 이거 아니야. 하나님이 사랑해서 보내주신 예수님. 다시 하나님이 너희를 만나고 싶고 함께하고 싶기 때문에 자기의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하나님이신 그분이 직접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오셔서 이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정말 이 사람들한테 필요한 게 뭘까? 자, 모두 하나님을 떠났구나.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구나. 내가 너를 만나러 왔어. 하는 게 복음이래. 기쁜 소식 복음이래. 우리가 하나님 만나려고 막 애쓰지 않, 않더라도 하나님은 알고 계셔. 우리를 사랑해서 먼저 오셨대, 우리에게. 그게 십자가의 사랑이야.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자기 생각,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대로, 어, 말씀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그 계획대로 십자가에서 우리의 하나님 떠난 문제, 또 우리가 하나님 떠나서 하는 말과 행동이 우리는 올바른 것 같아. 오, 난 맞는 것 같은데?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거짓된 거야. 거짓되고 속이고 있고 포장하고 회피하는데 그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없어. 왜? 흑암이 그 부분을 보지 못하도록 속이고 있거든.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그 사단 문제는 우리 힘으로 볼 수도 알 수도 없기 때문에 어 진짜 그런 문제가 있나? 진짜 하나님 사람들의 문제가 하나님 떠난 문제가 맞나? 아닌 것 같은데. 마음과 생각을 어둡게 흑암이 혼미하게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복음을 듣게 하시는 거야.
이 세상에 진짜 필요한 게 무엇인지 알게 하시려고 너희를 먼저 뽑으신 거야. 그래서 지금 예배 속에 우리 함께 드리고 있는 거야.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마음에 품으셨는데 이번엔 내가 나를 마음에 품는데. 내가 나를 마음에 품는다는 게 뭘까? 얘들아, 내가 나를 어떻게 마음에 품어? 이렇게 안 하? <laughs> 내가 나를 품는다는 게 뭘까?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거야. 소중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생각하는 거야. 나는 진짜 귀한 자야, 소중한 자야. 근데 선생님도 선생님을 되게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한 주 동안 돌아보면서 아니라는 걸 많이 봤어. 아, 나는 나를 귀하게 여기지 않고 있구나. 내 생각과 마음속에 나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있구나. 나는 나의 눈으로 또 세상이 보는 눈으로 나를 보고 있고 판단하고 있고 아, 그러고 있구나. 나를 정죄하고 있는 모습을 많이 봤어. 그런데 우리가 우리를 소중하게 여길 수 없어. 우리 힘으로는. 나는 너무 부족한 것도 많고 연약한 것도 많고 어, 난 안 될 것 같아 라는 마음이 많이 들 수 있어. 그런데 나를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힘은 바로 첫 번째, 하나님이 나를 마음에 품으셨다는 이 언약이 내 마음 깊이 붙잡아지고 그 은혜가 나에게 임할 때 그때 나도 나를 귀하게 여길 수 있어. 왜냐면 하나님은 짜자잔, 이 하나님 나라 속에 나를 보내셨거든. 너흰 더 예쁘게 그려요? <laughs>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셨어. 그냥 나를 너는 이 세상에 살아라. 짠! 하고 두고서 음, 어떻게 하나 구경 좀 해볼까? 아유, 쟤 힘들게 사네. 이렇게 구경하시는 게 아니래. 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이 하나님 나라 속에서 보호하고 계셔, 지금. 눈에 보이지 않게 인도하고 계셔. 너희가 만약에 지금 하나님 나라 속에 없다면 너희 안에 생명이 없고 이 복음이 정말 너희에게 임하지 않는다면 우린 지금 여기 있을 수 없어, 얘들아. 우린 아마 저기 어딘가 지금 가 있을 거야. 세상의 행복을 찾아서. 아니면 너무너무 고통 속에 빠져서 헤어나올 수 없게 있을 수도 있어. 그런데 우리를 지금 이 자리에 부르셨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나를 마음에 품으신 증거고 내가 나를 소중하게 품을 수 있을 그 시작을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알게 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 하나님 나라 속에 하나님 안에 있는 나야. 그것을 내 힘으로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행복하는 그 축복, 원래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길 원하신대. 원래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만들어졌잖아. 그치? 하민. 하나님 형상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하도록 만드셨어. 슬픔도 어려움도 아픔도 없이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하도록 창조된 원래 우리 모습이야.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도 만나지도 못하는 그 창세기 삼 장, 하나님을 떠난 그 근본 문제 가운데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으니 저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해. 우리 모두 다 똑같아. 그 길을 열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그리스도만 통해서만 하나님 만날 수 있어. 우리 죄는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가 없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다고 그랬거든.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한 자래. 우리 힘으로 이길 수 없어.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 그리스도의 이름에 힘입어서 우리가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권세도 하나님 주신 거야. 그것이 지금 나에게 있기 때문에 나는 어떡할까? 소중해, 소중해. 사람들이 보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 봤을 때 너무 소중해. 왜? 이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은 세상에 진짜 조금밖에 안 되거든. 그러니까 나는 특별하고 소중한 거야. 이 언약을 알고 있기 때문이야. 세 번째는 현장을 마음에 품을 수 있어요. 현장을 마음에 품는다는 건 뭘까요? 현장을 마음에 품는다. 현장을 마음에 품어요.
우리 제사장 옷 봤죠? 흉패에 보석의 이름이 적힌. 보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그 보석처럼 우리 소중하게 본다는 뜻이고 그 이름을 적기 위한 이름을 여기. 그럼 제사장은 얘들아 그 옷을 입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 것 같아? 보석 너무 예쁜데? 저 좀 보세요. 저 보석 예쁘죠? 이렇게 자랑하고 다녔을까? 왜 제사장은 이 옷을 입을 때마다 또 이 옷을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을 했을 것 같아? 선생님 생각엔 아마 거기에 적힌 이름들을 한 번 더 한번 생각해 봤을 것 같아요. 아, 그래, 우리 준이, 아, 그치. 우리 은희, 아, 우리 희수, 우리 다니, 우리 하민이, 우리 하준이, 에드먼, 에이든, 혜빈이, 해찬이, 신원이, 주아, 다혜리, 또 미국에 있는 서연이, 또 많은 우리 렘넌트들을 기억했을 것 같아요. 우리 렘넌트를 위해서 아마 마음에 품고 기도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처럼 우리에게 현장을 마음에 품길 원하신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도 너무 잘 아셔. 우린 할 수 없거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이 하나님은 필요 없으셔. <laughs> 하지만 한 가지, 그걸 마음에 품기는 원하셔. 왜냐하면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잖아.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 자, 너가 가라. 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제사 드리러 가라고 가서 이야기해라. 바로왕에 가서 이야기해라 라고 했잖아. 그때 모세가 네, 하나님 제가 하겠습니다. 이랬을까? 아, 뭐 떼요, 뭐 떼요 했을까? 아마 모세는 어땠을까? 선생님이라면 어, 저는 바로왕 너무 <laughs> 무서워서 못 갈 것 같아요. 하나님, 전 말도 잘 못하고 저는 능력도 없으니까 더 뛰어난 사람을 보내세요. 이건 선생님 생각. 아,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모세한테 모세야, 너가 가. 그러면 내가 할게. <laughs> 모세한테 모세 네가 가서 네가 다 해. 라고 한 게 아니라 모세야 네가 가. 그럼 내가 할게 라고 하셨대. 아, 모세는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그 언약을 확실히 믿고 순종할 수 있었대. 우리도 이것을 우리가 품을 수 있는 능력은 없지만 하나님이 나를 품으셨다는 이 언약 속에 있다면 이 모든 것은 되어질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이 들어요. 이제 결론입니다. 음.
하나님은 기다리고 있대. 하나님 무엇을 기다릴까, 얘들아? 하나님은 기다리고 있어. 이삼칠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의 언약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는 약속이거든. 말씀의 약속. 우리 말씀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약속이고, 하나님은 그걸 원하고 기다리고 있어. 근데 그걸 누구 통해서 이룰까? 그 증인이 누굴까? 응? 누굴 통해서 하나님 세계복음화하기 원하실까? 나? 나야? 진짜야? 믿음이 진짜 좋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증인으로 세우길 원하셔. 그리고 처음부터 그렇게 불렀어. 우리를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불렀는데 조건이 있어. 조건. 오직 뭘까? 오직 성령. 오직 그리스도. 오직이 되기를 원하셔. 오직이 뭐예요, 선생님? Only one 알죠? Only one. 하나, 하나. 오직. 어? 뭐에 오직 되기 원하실까? 복음의 오직. 그럼 얘들아, 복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이해하고 알고 그것이 나에게 음, 적용되고 감사해야지만 우리가 증인의 길도 따라갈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야. 우리 힘으로는 그 길을 갈 수가 없어요. 왜 사람들에겐 예수님이 필요한지, 그 이전에 왜 나에겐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는데 누구한테 이야기를 해줘. 그치? 모르잖아. 그치? 그래서 이번 주는 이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를 왜 나에게 필요한지를 묵상해 보는 거야. 나에게 그리스도가 왜 필요할까요? 음, 지난주에 예전에 우리 묵상 한번 해봤잖아. 나는 왜 태어났을까 하는 포럼 해보기로 했잖아. 이번 주 포럼 주제는 나에게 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할까요? 어, 이 부분을 묵상해 보는 거야. 그리고 나에게 또 우리 가족에게.
음, 나와 우리 가족에게 왜 그리스도가 필요할까요? 이것을 먼저 하나님은 묵상하고 알길 원하셔. 이걸 알면 다른 사람들도 왜 복음이 필요한지 우리가 알 수 있거든. 그래서 이번 주는 선생님과 또 부모님과 함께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데 왜 나한테 예수님이 그리스도 돼야 되지? 왜 우리 가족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 돼야 되는지 이 부분 정말 정말 중요해요. 선생님도 묵상해 볼 거야. 왜 선생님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 돼야 되지? 왜 선생님 가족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돼야 되지? 선생님도 한 주 동안 이 부분을 마음에 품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품으시고 그 언약으로 나를 소중하게 현장을 볼 수 있기 이전에 이 복음이 나에게 왜 필요한지, 하나님이 왜 나를 품으실 수밖에 없는지 이 언약을 포럼하는 한 주 되길 우리 기도할게요. 우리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창세전에 부르시고 사랑한다 부르시고 어여쁘다 부르시고 나를 귀하다 여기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품으셨음을 한 주 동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 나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셔야 하는지, 왜 우리 가정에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셔야 하는지에 대한 이 언약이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부모님과 우리 선생님과 우리 교회가 함께 묵상하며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이 언약을 붙잡는 최고의 축복된 한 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